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서 있는 사회자는 우리 신랑님의 오래된 어, 또 우정관계를 유지해온 후배 입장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사회자 장진곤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보통은 뭐 사회자 잘생기면 환호성도 좀 나오던데 뭐 제 외모가 마음에 안 들어서는 아니신 거죠? 예. 자, 일단은 오늘 식 설명을 간단히 좀 드리고 시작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오늘 어, 주례 선생님이 안 계십니다. 말 그대로 오늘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일반적인 예식이 아니라 주례사가 생략이 되고 주례 사진이 없는 대신에 이렇게 많은 하객분들께서 사랑의 증인이 되어주시는 아주 뜻깊은 자리가 될 주례 없는 예식으로 진행될 예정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신랑님이 어, 평소에 제가 알기로도 긴장 잘 하지 않는데 지금 긴장 많이 하셨어요. 좀 더 편안한 얼굴로 여러분들 맞이할 수 있도록 힘찬 박수로 응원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신랑 입장! 주인공 신부님을 모실 차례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한 분도 열애 없습니다. 뒤를 한번 돌아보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한층 위 어, 신부 대기실 있던 위치를 한번 집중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어, 뒤쪽에 보시다시피 오늘 너무나도 아름다운 신부님께서 이제 모습을 보이실 겁니다. 오늘 신부님 아, 너무나도 예쁘고 아름답게 입장할 겁니다. 그에 맞게끔 힘찬 박수로서 어, 환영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신부님 내려와 주십시오.